하이아트 핑하루야. 오늘은 아이돌 학원에 가는 날을 봐줘. 나 흐행아.
응?
내가
응.
로블 아이돌 연습생에 한번 참여해볼 거란 말이야. 근데 너도 알다시 내가 노래를 진짜 존나 못 부르잖아.
그러잖아. 나도 못 불러.
네가 나보다 잘 어울리는데 일단은 신청하러 가자. 신청 신청하러 가자.
나 노래 못 부르는데? 나 노래 못 부르는데? 나도, 나도, 나도 신청하고?
아, 아 너는 너는 신청 안 해도 되고 뭐 너 신청할 거야 안 할 거야?
음, 하고 싶은데 안 하고 싶어.
알았어. 그럼 나만 할 테니까 너 집에서 기다려.
음, 너 노래 불러봐, 그러면.
음, 이따가 이따가 일단은 나 먼저 갔다 올게. 가지나 뭐 아침 됐어. 아까 아침 저녁이었는데 할로윈이라고 꾸며놨네 학원이 여기. 어, 어디로 가야지? 일단 여기 체크인 같은 거 해야 되나? 응? 여기 뭐지? 어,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돌 학원 등록하시러 온 건가요?
네. 혹시 여기서 뭐 하면 될까요? 무슨 테스트 같은 거 봐야 되나요?
네.
<laughs> 아, 나 테스트 같은 거 보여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 테스트는
왜 이렇게 정신 사나워요?
<laughs> 테스트는 음, 춤이랑 노래를 볼 건데.
<laughs> 저 춤 잘 못 추는데 괜찮겠지? 아, 나 노래도 못 부르는데.
음, 성별이랑 나이 좀 알려주세요, 이름이랑.
아, 괜찮겠. 아, 저는 저 여자고요. 나이는 어, 열한 살 핑하루라고 합니다.
아, 네, 그러면 따라오세요.
아, 예. 오.
자, 이제 테스트를 볼 거예요.
오, 예.
아, 이거 해보시겠어요?
이거요?
어, 네, 잘하셨고요. 이거 해보실게요.
어디, 어디야?
네, 이건 연습이었고, 그러면, 음, 혹시 준비해, 혹시 준비해 오신 곡 있을까요?
혹시 그, 저 그 무반주로 오늘만 I love you 불러보겠습니다.
네, 그럼 불러보세요.
<clears throat> 그날 이후로 난 그, 그렇게 살고 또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그렇게 살아. 웃기지. 그런데 오늘만 I love you 아이시대를 사랑해라 말하고 말하고 후회하면 좀 괜찮을까. Love you.
네, 노래는 잘 고르셨는데 혹시 고음 한 번만 해보실래요?
그, 어, 어떤, 어,
아니, 그거는 소리 지르는 거고.
<laughs> 어떤 고음을 말하시는 걸까?
자, 그러면 한번 저음해 보실게요.
네? 예.
저음.
저음. 제가 또 배운 게 있죠. 저음은 모가지를 잡고 해야 된대요. 잠시만요.
네, 잘하셨고요.
아, 네.
혹시, 혹시 자신 있는 춤 있을까요?
자신 있는 춤 없습니다!
아무거나 춰보세요.
음, 어. 제가 춤은 하나 더 못 사는데. 어, 이런 거는 가능해요. <laughs> 이런 거 가능해요.
네, 그거는, 그거는,
저 하나 더 가능해요.
아니, 그거는 강당에서 하셔야 되고요. 여긴 연습실인데.
<laughs> 이거 맞아요?
안 했을 거예요. 따라오세요.
아, 전 춤추면서 걸어요.
어, 잠깐만, 여기 길이 아닌데, 여기?
아! 아! 아이고, 내 다리. 아.
이거 바닥 반짝반짝 해가지고 넘어질 수가 있어요.
으, 너무 싫어요. 어.
저 여기 한번 의자에 앉아보실까요?
얍.
자, 저 여기 대충 서명서에 사인하시면 등록, 등록 완료된 거고요. 한 달에 이십만 원,
네!
한 달에 학원비 이십만 원 내셔야 돼요.
으, 그럼 오늘은 얼마 내야 되나요?
오늘은 처음 오신 거라 한 달 무료고요.
오케이.
다음 달부터 이십만 원 내시면 됩니다.
야. 혹- 혹시 여기 전화번호 이거 입력해가지고 이거 해야 되나요? 전화번호 써야 되나요?
네네.
네. 공일구 땡땡땡땡 땡땡땡땡.
네, 완료되셨고요. 혹시 학원은 오늘부터 다니실래요? 내일부터 다니실래요?
어, 내일부터 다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끝났다. 아, 근데 아이돌 학원 지원하긴 했는데.
<laughs>
자랑해야지. 야, 흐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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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행아!
어, 어, 어.
너 대체 뭘 보기, 뭘 보고 있길래 저 밖에서도 네 웃음소리 들리냐? 야,
<laughs> 아, 이게 너무 웃긴 거야.
그것보다, 그것보다 나 아이돌 학원 들어갔다고!
진짜?
응.
거기서 뭐래, 뭐래, 뭐래?
응? 내일부터 그냥 다니래.
에헤. 그러면, 음, 내 알바는 아니니까 화이팅!
화이팅!